창작 종이 접기 컨텐츠 해볼 겁니다. 왜 이렇게 구겨진 종이를 줬냐면 이게 그 보조선이 나 있었던 종이여가지고 구겨서 보조선을 살짝 없앴습니다. 뒤에는 이렇게 은박지를 붙였습니다. 일단 세모로 아, 어, 제가 먼저 세모로 접어놔가지고 저 그리고 이렇게 접 신경 쓰지 마세요. 과일 접고 세모 접어놨다고 했죠? 자, 사각주머니 누구나 다 아시겠죠? 사각주머니 접기. 자, 아까 네모 접기 접었습니다. 그리고 위로 접어서 접고 반대로 접어서 한, 한, 한 장을 옆으로 넘기고 또 접고 또 두 장을 옆으로 넘겨서 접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리고 뒤집어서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펼쳐줍니다. 이렇게 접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접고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접고 또 접고 또 접고. 제 꿈이 창작하는 사람이에요. 또 접고. 아까 시끄러운 난리였어. 우리 형 혼나는 에이에스엠알입니다. 그리고 또다시 사각주머니 이렇게 접고 펼쳐줍니다. 펼쳐. 휴, 밝기 좀 높일까? 유튜브 찍는데. 됐당. 오, 밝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, 이렇게 여기만 이렇게 남기면서 여기만 이렇게 남겨놓고 다 펼쳐줍니다. 아까 선에 따라서 이렇게 해서 삼각 주머니 접기. 그리고 접었던 걸 여기 이렇게 옆에 두 장만 이렇게 펼쳐줍니다. 위로 올려서, 그리고 위로 올려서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고 한 곳을 더 펼쳐줍니다. 딱 이 한 곳만. 이렇게 펼치고 반대쪽도 이렇게 접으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었던 것을 펼쳐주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선을 맞춰서 맞추고 또 여기도 맞추고 또 가운데 선에 맞춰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접힐 겁니다. 이렇게 접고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으로 접고 선에 맞춰서 접고 뒤집어서 접고 이렇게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다 접었으면 여기를 이렇게 이럴 때 딱 광고 들어가면 좋은데.
됐다. 오, 이러면 좋은데. 자, 이렇게 그리고 가운데로 모아서 접고 또 이렇게 접어주고 이렇게 토끼 손 접기 한 다음에는 반대쪽도 이렇게 토끼선이래. 내가 왜 갑자기 토끼 얘기를 하지? 자, 그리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접으면 좀 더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더욱더 불이 실감나게 이렇게 꼼꼼히 접어줍니다. 그리고 여기, 여기 부분, 이 부분을 안쪽으로 접고 이렇게 딱 반만 안쪽으로 접고, 자, 여기서 접을 때 이렇게 접어서 안으로 접고 또 여기를 그 다음에는 또 여기를 이렇게 반으로 접은 다음에는 이렇게 이렇게 뭘 접을지 다 계획해놨어요. 걱정 마세요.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이렇게. 자, 여기 아, 다시 되돌려서 다시 깔끔하게 접고, 자, 이렇게 접었으면 여기를 꾹꾹 이렇게 그리고 여기를 좀 꼬집듯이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 둥그렇게 만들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. 제가 지금 뭐 접는지 알아요? 이거 접어요. 레쿠자 B 프. <laughs> 이게 두 번째 영상입니다. 하지만 정말 여유, 여유롭죠? 뭐야? 한 칠 분 가는 건가? 십 분이네. 와, 아직 일 분밖에 안 간 줄 알았어. 이렇게 접고 이 밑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는 여기 살짝 꺼내고 옆으로 또 접어서 여기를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줍니다. 자, 그리고 이렇게 접은 다음에는 이렇게 접고 반대쪽도 옆으로 접고 다음에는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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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접었으면 잘 된 겁니다. 그 다음에는 자, 여기 한 부분을 살짝 펼쳐서 자, 여기 이렇게 한 번, 두 번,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 번, 여섯 번, 여섯 번 계단 접기. 자, 이렇게 한 번, 두 번. 자, 계단 접기는 그냥 하지 말자요. B, C. 그리고 어, 내가 가위를 준비했지? 나도 모르게. 이거를 아까 여기 접은 부분에 한 여기까지를 이렇게 엄청 둥글게 이렇게 꼬집어서 이렇게 여기보다 더 작게 만들어줍니다.
그리고 여기 좀 확인 좀 하고 돌려서 이거를 위가 위로 향하게 한 다음엔 여기를 접어서 살짝 밑으로 그럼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되었죠. 되었으면 자, 중간에 이렇게 펴주고 다음 장도 다음 장 여기만 이렇게 펴주고 다음에는 얼굴을 여기로 향하게 한 다음에는 이렇게 하고 여기를 이렇게 접으면서 여기 좀 더 다듬자 더, 더 작게. 잠깐만, 아까 접던 건 다시 제, 다시 설명할게요. 제가 이렇게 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휘게 하고 다음에는 또 여기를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레쿠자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어때요? 비슷하지 않나요? 시청자들분도 얼굴 좀 얼굴도 다 잘 다듬고 여기도 이렇게 잘 표현하셨나요? 그렇다면 다음 동영상도 기대해주세요. 기대해주세요.